민주당 여성 인권 맨날 얘기하잖아요.
네. 네.
입으로만 떠드는 정당입니다. 180석 되는 그 의원들이 한 명도 제대로 얘기 안 하고 입 닫고 있나요? 국회의원이 어떻게 이런 사안에서 목소리를 안 냅니까? 피해자가 용기를 무릅쓰고 고소를 했어요.
네.
어떤 비서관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앞길이 창창한 분이에요.
네.
회식에 참여한 것도 왜 했겠습니까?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선배들이 부르니까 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반대로 그만큼 권력관계에 있는 거예요.
예. 예.
장경태 의원의 권위의식도 놀랍지만 이 권력관계에 있을 때 그것을 무릅쓰고 고소하기 매우 힘들어요.
음.
상담도 많이 받고 걱정도 많이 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이분의 진술의 신빙성이 매우 높은 것이고요.
예.
영상을 제가 봤는데 우리가 어떤 직장이든 어떤 회식이든 간에 술이 취한 여성이 있는 경우 대부분 여성이 부축을 하고 가족을 불러서 좀 모셔가라고 하지 않나요?
예.
그리고 어이없는 얘기 되게 많이 했어요. 본인이 그러면은 성범죄 저질러도 다 그럼 내란 세력이 배후에 있는 겁니까? 이런 2차 가해가 어디 있습니까?
아. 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